31번 빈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에서는 브라이언 원싱크라고 하는 그 mindless eating 하면 아무 생각 없이 먹기의 저자가 되겠죠. 이 저자에 대한 이야기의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의 모든 삶에서 어떤 정신을 위한 일반적인 메커니즘이 몸으로서 무엇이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상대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팝콘 여러분도 좋아하겠지만 팝콘이 이렇게 보통 그릇에 팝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하고 또 이제 좀 큰 데다 같은 양이지만 큰 데다가 해서 같은 양이 양은 똑같아. 근데 더 적은 것처럼 보이죠. 이러면 상대적으로 좀 이것을 먹었을 때는 뭔가 포만감이 느껴지지 않고 좀 덜 먹은 듯한 느낌이고, 요거는 좀 그래도 좀 많이, 많이 들어가 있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먹은 듯한 느낌을 갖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삶 자체에서의 먹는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먹는 것에 있어서도 우리가 이렇게 그 상대성, 다른 것과 비교를 해서 그것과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서 우리가 판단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큰 접시에 음식이 조금 있을 때는 같은 양을 먹어도 좀 배가 더 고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작은 접시에 넘쳐나도록 같은 양이지만 담을 어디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적으로 크기가 좀 달라 보이고 우리의 이성적 판단이나 어떤 정서적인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걸 여러분들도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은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풀어봤기 때문에 일단 상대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데 내용에서 이 상대성 자체가 마인드, 우리의 정신을 위한 일반적 메커니즘으로서 work, 작동을 한다는 얘기죠. 여러 면에서 그 다음에 많은 다른 삶의 여러 분야에 걸쳐서 여러 면에서 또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이런 얘기죠. 예를 들어서 브라이언 원싱크라고 하는 Mindless Eating의 저자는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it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relativity, 상대성을 가리키는 거죠. 이 상대성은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가 우리의 허리선을 영향을 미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살이 찌고 안 찌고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되겠어요. 우리는 결정을 한다. How much to eat. 얼마나 많이 먹을지, 얼마나 먹을지를 결정을 하죠. Not simply 뭐뭇으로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뭐뭇에 의해서 결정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Function은 기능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 함수의 뜻이에요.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실제로 consume, 소비하는지, 그죠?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소비하는지의 어떤 함수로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결정하는 게 아니야. 아, 이만큼 먹었으면 이만큼 살이 찌겠는데? 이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지. By comparison, 비교죠. To 무엇과의 비교야? 어떤 대안이 되겠죠. 어떤 여러 가지 것 중에서의 대안과의 비교에 의해서 얼마나 먹을지를 우리는 결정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것과의 그러한 그 비교, 대안과의 비교, 이게 바로 상대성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같이 유추해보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결국 이러한 다른 대안과의 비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만 해. 뭐뭐 사이에 세 개의 햄버거들 가운데에서, 자, 메뉴에 있는 세 개의 햄버거, 즉 8온스짜리, 10온스짜리, 12온스짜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we are likely to pick, 집어들 가능성이 높죠. 고를 가능성이 높아. 10아운스 버거를 고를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요건 좀 작아 보이고 이건 커 보이고 요건 그냥 상대적으로 좀 괜찮아 보여. 적당해 보이니까 이걸 선택하고 완벽하게 be satisfied죠. to에 걸리는 거야. To pick 이걸 선택을 하고 be satisfied 만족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죠. 식사가 끝날 때. 그러나 만약에 우리의 선택이 대신에 가로를 묶으세요. are 10아운스, 12, 14아운스 이렇게 조금 더 수치가 조금씩 늘어난 거지? 그죠? 이렇게 이것을 우리가 선택이 이러한 세 가지로 조금씩 규모가 조금씩 커진 거야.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는 10이 중간 거고 여기서는 10이 좀 작은 게 되겠지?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likely to 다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중간 거를 선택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또 다시 feel happy, 행복감과 만족감을 느낄 가능성이 있다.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죠. 앞에서 80, 12아운스 중에서 10아운스를 선택했을 때 우리가 이것을 먹고 굉장히 뿌듯함을 느껴. 그것처럼 여기서는 12아운스를 먹으면 사실 좀 더 배불러야 되는데 그냥 적당하게 행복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 버거에 대해서 식사가 끝났을 때 비록 뭐뭐 하지만 이런 얘기야. 요거는 이제 삽입 문장이라 가로를 묶어주세요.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더 많이 먹긴 했지만 even though 하면 비록 뭐뭐 하지만 이런 얘기죠. 비록 뭐뭐 하지만. 자, 삽입절은 가로로 묶어버리면 which는 뭘 받냐면 여기서 we did not need의 목적 없지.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여기 있는 12아운스의 버거를 받는 겁니다. 부사는 무조건 묶어주고 부사절도 묶어줘야 돼. 문장 성분에서. 이걸 빼버리면 12아운스의 버거를 우리는 선택해서 먹고 행복하고 만족감을 느껴. 근데 그것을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죠. 뭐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야. 뭐뭐 하기 위해서 so as to죠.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일상 매일매일의 영양분을 얻고 하루 일일 영양소를 얻고 또 뭐뭐 하기 위해서 feel full이죠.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 그러니 느끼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필요하지 않았던 12아운스의 버거를 원래 10온스짜리를 먹어도 충분한데 12온스 버거를 상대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중간 것을 선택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그걸 필요하지 않았던 12온스 버거를 우리는 먹고서 행복하고 만족감을 느끼게 된다. 그러니까 모든 게 우리 삶에서도 다 모든 것이 상대적이듯이 우리가 먹는 것에 있어서도 상당히 상대성이 작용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음식을 먹을 때, 뷔페 가서 음식을 먹을 때 그릇을 큰 걸 선택하기보다는 숟가락, 수저도 좀, 숟가락도 좀 작은 걸 선택해서 작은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야지 상대적으로 포만감 있고 많은 양을 먹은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 이렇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그것과 관련된 좀 흥미로운 연구 결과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32번 보겠습니다. 자, 같이 연달아서 한번 볼게요. 32번. 좀 꽉 찬 느낌이긴 한데. 자, 이 글에서는 이제 이 첫 번째 문장에 필자가 말하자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철학적 활동은 무엇을 기초로 하고 있다 그런 얘기야. 자, 이것을 기초로 하고 있는데, 자, 다음 문장에서 보면 철학자의 갈증이죠. 지식에 대한 갈증은 보여진다. 그래요. 서로 무엇을 시도를 통해서 보여진다. 어떤 시도냐면 보다 나은 대답이죠. 무엇에 대한 질문에 대한. 자, answer가 명사가 되면 to가 항상 따라붙어. 질문에 대한 보다 나은 대답을 찾고자 하는 시도, 뭐뭐 하기 위한 시도를 통해서 지식에 대한 철학자의 갈증이 보여진다는 이야. 철학자들은 지식에 대한 갈증을 보다 나은 질문에 대한 보다 나은 대답을 찾는 시도 속에서 발견하는 거야. 자, 비록 뭐뭐 하다 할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한 대답이 발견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굉장히 좋은 그 질문에 대한 훌륭한 대답을 계속 찾아내는 과정에서 지식에 대한 갈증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계속 발전하게 되는 거지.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런 얘기죠. Simultaneously 이런 뜻이야. Simultaneously. 어떤 철학자는 또한 알고 있다. that 이하를. 이것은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접속사는 주어 목보가 되는 것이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죠. 자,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Being too sure 하면 너무 확신하는 것. 이건 결국 무슨 말이야? 너무 확신한다는 얘기는 자기가 아는 게 많다라는 거지. 이것은 오히려 방해할 수 있다. hinder, 방해하는 거야.
발견을 다른 보다 나은 가능성, 다른 보다 나은 가능성의 발견을 방해할 수가 있다 그러니 아는 척을 하게 되면, 너무 확신을 하게 되면 이런 얘기야. 이런 것들이 이제 <clears throat> 빈칸 채우기 같은 거 이런 거 좀 조심할 수 있도록 하세요. 내신에서. In a philosophical dialogue 하면 철학적 담화에서, 대화에서, 여기 담화에 참석한, 대화에 참석한 사람은, 참여자는 알고 있다. There are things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 그들이 알지 못하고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걸 인식을 한다는 얘기야. The goal of the dialogue. 그래서 대화의 목표는 이런 얘기야. 자, 목표가 주어가 되면 항상 is to 이렇게 봐야 돼. 목표는 뭐뭐하는 것에서 동사 보어가 되는 구조야. 자, 그래서 보어가 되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arrive at conception, 어떤 인식에 도달하는 것이다. 어떤 인식이냐면 누군가가 누구라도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전에 이런 얘기야. 이거는 beforehand 전에. 자, 그러면 여기서 주어 있고 동사 있는데 목적어 없지? 목적 앞에 있는 conception이야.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된다. 누군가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개념에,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떠한 사람이라도 잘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개념에 도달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철학적 대화의 목표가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지. is to, be to 용법에 해당되는 거야. In traditional school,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어떠한 학교냐면 여기서 in which로 바꿀 수도 있겠고 where는 관계부사절이니까 뒤가 완전해야 돼. 철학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던 전통적 학교에서는 이런 얘기야. 그런 학교에서는 학생들은 work with factual question, 사실적인 질문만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또 학생들은 배운다. 구체적인 내용만을 배운다 이런 얘기야. 어디에 열거되어 있는 커리큘럼은 교과과정이죠. 교과과정. 교과과정이 열거되어져 있는 listed 나열되어 있는 구체적인 내용만을 배우고 그들은 학생들은 또한 are required 또 뭐뭐 하도록 요구된다 이런 얘기죠. 뭐뭐 하도록 요구되다. 자, 철학적 문제를 해결하도록 요구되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철학적 문제를 풀려면 계속 끝없이 이제 그 좋은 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구조가 되는데 사실적인 것만은 있는 그대로서 교과서에 있는 대로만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전통적인 학교에서는 철학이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이러한 것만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렇게 문장이 전환되고 있어. 그러면 여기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빈칸을 우리가 이용할 때도 이 부분도 많이 보면 돼요. 우리는 알고 있다 그러니 awareness는 인식이죠.
What one does not know. 누군가가 알지 못하는 것이죠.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목적어가 없지. 이거 what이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인식이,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다. 뭐뭐 하기 위한 방법이냐면 지식을 얻기 위한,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줘. 형용사적용법이 되겠죠. 지식을 얻기 위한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자, 이것도 주제문에 해당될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인식, 그걸 깨닫는 거야. 그것은 여기서 awareness는 이 본문에 있는 단어를 이용하면 realization 정도가 되겠죠. realization, 인식 정도가 되는 거야. 자, 지식과 이해는 이런 얘기죠. 두 가지는 발달된다. 무엇을 통해서? 사고와 이야기를 통해서 발달된다. 자, 사고와 이야기를 통해서 발달된다. 중요한 부분이고. 자, 따라서 put 목적어 into word, 말로 하다. A를 말로 표현하다 이런 얘기야. 어떠한 것을 말로 표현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야. 자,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해야 되겠지? 자, 어떠한 것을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가 돼. 오형식 문장이야. 더 보다 명확하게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A를 어떠한 것을 더 명확하게 할 수가 있다. 여기서 어떠한 것이라는 것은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이 되겠지. 그걸 말로 표현하면 머릿속의 생각을 더 분명히 할 수 있다. 따라서 이런 얘기야. 학생들은 반드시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무엇을? something, thing로 끝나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지. 잘못된 뭔가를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또 뭘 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돼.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 우선 자, 뭐뭐 없이 이런 얘기죠. 확실하지 않고 그들이 올바르다라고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확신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말을 해서 말하고 생각하는 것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러분들 그 빈칸 채우기, 이것도 빈칸 채우기 조심해야 돼. 사고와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지식과 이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머릿속의 생각을 말로서 표현하는 것이 그 생각을 더 명료하게 해주고, 따라서 학생들은 잘못된 뭔가를 말하는 걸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잘못됐더라도 계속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그들이 올바르다고 확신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못해도 확신 없이도 말하는 걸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지식과 이해가 발달하게 된다. 이런 내용의 글이 되겠고요. 굉장히 좋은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내신에서는 거의 100% 나올 수 있는 그런 지문이고, 철학적 활동을 하려면 결국 뭐야? 무지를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이것을 바탕으로 하는 거야. 여기서 보면 뭔가 우리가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서 계속 질문을 이어나가면서 보다 나은 해결책과 해답책을 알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철학적 활동은 어떤 무지, 자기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거야. Recognition. 무지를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식에 대한 갈증은 결국 어떤 질문에 대한 보다 나은 대답을 찾으려는 시도를 통해서 비록 그 답이 얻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계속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 많이 알고 있다고 확신하는 것 자체가 보다 나은 이해, 어떤 가능성의 발견을 망칠 수가 있다. 이런 단어들 여러분들, 자, 이런 단어들 초이스 같은 거 굉장히 좀 선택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는 빈칸 채우기라든가, 그 다음에 아까 이 부분에서 좀 약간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여기 그 연결 접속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자, 이것도 나오고 또 therefore도 나오고, 그러니까 문장 글의 순서 바로잡기, 글의 순서나 빈칸 채우기로 내신에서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고, 글의 전반적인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을 틀림없이.